안녕하세요. 오늘코딩입니다. 오늘 살펴볼 것은 메타휴먼이라는 프레임워크입니다. 이게 다루는 방법도 정말 쉽고 똥손인 사람이 사용하더라도 초고퀄리티의 모델을 얻을 수 있는 데다가 누구에게나 무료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습니다. 일단 접속을 해보면 이렇게 기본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베이스 캐릭터를 선택하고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미적 감각이 많이 필요 없습니다. 어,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거죠. 그냥 본인이 생각하는 결과물과 비슷한 형태를 가진 캐릭터를 선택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뭐 이런 거 하나 선택하고 선택을 하면 그 캐릭터가 불러와질 거예요. 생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생성을 하게 되면 이제 이 캐릭터를 베이스로 삼아서 본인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나갈 수가 있는데 그 방법도 굉장히 쉽습니다. 일단 블렌드 같은 거 보면은 어, 추가로 캐릭터들을 세 개 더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얘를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었다고 치면은 이게 이제 유전자를 섞는 듯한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얼굴 각 부위에 원형의 버튼들이 생긴 걸 볼 수 있는데 이걸 누르면 블렌드와 동일한 모양이 나타납니다. 이걸 드래그해서 위쪽으로 옮겨주게 되면 위쪽에 배치했던 캐릭터의 눈과 더 닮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일로 보내면 얘랑 똑같은 눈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더 넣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최대 여섯 명까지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여섯 명의 눈을 절묘하게 섞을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 sculpt라는 걸 선택하시면 얼굴에 이렇게 점들이 많이 생겨요. 이 점들을 직접 컨트롤해서 골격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뭐 어렵지가 않죠. 그냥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것들이라서 콧볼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뭐 입술도 두껍게 하거나 턱도 이렇게 좀 두껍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이렇게 돌려가면서도 볼 수 있거든요. 돌려가면서 보면서 코끝도 이렇게 뒤통수 크기도 조절할 수 있고, 이게 정말 기능이 훌륭합니다. 이게 뼈 골격 자체를 움직여서 조절할 수도 있고, 이동을 하면은 이 위치 값도 좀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눈썹을 이렇게 좀 위로 올리거나 인상이 좀 많이 바뀌죠. 스킨을 가서 이제 피부색도 이렇게 조절을 하고 스킨 타입을 조절해서 젊게 만들거나 더 늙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특징 탭을 통해서는 얼굴 부위별로 차이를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눈도 홍채 모양부터 색상, 크기, 비율 전부 설정할 수 있고 특히 치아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너무 많아서 치아 길이, 송곳니, 치열의 넓이, 돌출 정도, 뒤틀림 정도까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이렇게 얼굴 부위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었지만 헤어에 속하는 뭐 머리카락이나 콧수염, 수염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하게 조절을 하는 정도까지는 할 수 없었습니다. 기본적인 프리셋들을 적용하고 어, 색상을 변경하거나 뭐 흰머리를 추가하는 정도까지는 가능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런 기능들을 활용해서 최대한 침착맨과 비슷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똥손인 제가 이 정도였으니까 감각이 있으신 분들은 훨씬 더 잘 다룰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이렇게 만든 메타휴먼은 언리얼 엔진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캐릭터를 만드는 데서 멈추지 않고 어, 그 이상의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면 언리얼 엔진을 배우셔야 되는 거죠. 언리얼 엔진을 실행하고 윈도우 탭에서 Quixel Bridge 창을 열면 만들어둔 메타휴먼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캐릭터 모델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실제로 컨트롤이 가능한 게임 캐릭터로서 사용하고 싶다면 애니메이션 retargeting이라는 작업을 진행해 주어야만 하죠. 사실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작업은 아니라서 조금만 살펴보면 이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아이오에스 기기에서 Live Link Face라는 앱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실제 사람의 얼굴을 따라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 관심 있으시다면 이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메타휴먼이라는 프레임워크를 살펴보고 실제로 캐릭터를 만들어서 게임에 적용하는 과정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쓰리디 캐릭터를 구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던 개발자들에게는 매력적인 옵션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한 번쯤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